사실 개혁신당이 어느덧 벌써 총선과 대선을 치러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제 지선을 치르면 한 바퀴가 돌게 되는 겁니다. 근데 정당의 흥망성쇠에 있어가지고 이 사이클을 다 타본 정당이 생각보다 별로 없습니다. 제가 예전에 속했던 바른미래당도 의석수가 뭐 저희에 비할 바 없이 훨씬 많고 어, 규모도 컸지만은 지방선거 한번 치르고 무너졌거든요. 근데 저는 의외로 이 세 개의 선거의 사이클을 다 경험해본다는 것이 대한민국 역사상 별로 그런 정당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고민 좀 해봤습니다. 어쨌든 삼 기 지도부가 제가 출범했는데요. 잘 아시겠지만 저희가 창당하면서 제가 일 기 지도부의 대표를 맡았었고, 그다음에 이 기 지도부가 어, 저희 입장에서는 좀 악몽과도 같았던 그런 어떤 어, 정책이었는데, 이제 삼 기 지도부를 맡아서 무엇이 달라질지에 대해 가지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사실 삼 기 지도부의 특징을 보자면요. 어, 이제 진짜 개혁이라는 것 그 단어 하나로 뭉칠 수 있는 사람들이 이끌어 나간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일 기 지도부 때는 다 아시겠지만 총선을 앞두고 여러 세력의 연합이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이 기 지도부에서는 사실 그 당시 창당 공신들의 어느 정도 연합체 비슷하게 이렇게 지도부가 구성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 안에서 어, 비례대표 공천의 어쨌든 그 여파라든지 이런 것들이 꾸준히 작동하고 있었죠. 그런데 아시다시피 결국 어, 목적이 좀 달랐던 분들은 지금 당을 이탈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어려운 시기에 개혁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앞으로 갈 수 있는 인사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저희가 지도부를 구성했다. 그리고 이것이 뭐 계파적 관점에서 이준석계만 남았다 이렇게 볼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최고위원 선거를 통해서 보면은 저희 천아용인 멤버로 시작했던 멤버들과 다른 구성원들, 그러니까 개혁신당이 창당하면서 개혁신당에 합류했던 덩어리들이 최고위원회 대부분 다 입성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천아용인의 주축 멤버였던 이기인 사무총장은 이제 당의 실무를 총괄할 수 있는 위치로 이제 가게 되었고, 결국 어, 새로운 개혁신당의 인물들이 등장하게 되었다. 그리고 이번에는 굉장히 엄격하게 당원들이 봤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기 지도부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어, 결국 누구나 나와가지고 이준석을 대통령 만들 사람이 접니다! 이랬던 사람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봤기 때문에 그런 말에 당원들이 그렇게 혹하지 않았습니다. 뭐 이번 전당대회에서도 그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었겠지만은 오히려 당원들이 굉장히 당을 살릴 만한 비전 같은 것들에 대해 궁금해했고, 그래서 지금 최고위원 당선자의 특징을 보면은 뭐 우리 김성열 최고위원 언론과의 소통이라든지 오랜 국회 경험으로 이렇게 안정감을 주고 있고, 주이, 주이삭 최고위원 아까 말한 것처럼 어려운 선거를 치르는 지방의원으로서의 지방선거에 대한 대비를 당원들께 약속했고, 그리고 또 우리 김정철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는 법률가로서 탁월한 능력, 그리고 정치 신인으로서의 어떤 패기 이런 것들을 강조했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는 어, 과거의 관성과는 좀 다른 관성이 작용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무를 저희가 챙기기 위해 가지고 이번에 이기인 사무총장이 본인 자원에서 사실 방송도 많이 내려놓고 본인이 당 체계를 정비하겠다 이렇게 말해서 어느 때보다도 저희 사무처 당직자들과의 그 거리가 가까운 그런 지도부를 구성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쨌든 저희는 근본적으로 이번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도 저희가 군소정당이라는 걸 다시 확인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군소정당이라는 것이 결국 일반적인 선거 양상에서는 뒤로 갈수록 힘이 딸린다는 것을 또 한 번 증명한 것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저희는 지방선거를 앞두고 명확하게 저희가 이제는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는 그런 새로운 방식을 구축해야 된다 이렇게 인식하고 있고요. 어, 제가 지난 대, 어, 대선 이후 두 달 정도 뭐 하고 있었냐, 이준석 뭐 위축돼가지고 두문불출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하는데요. 그게 아니라 정말 프로그래머의 삶을 살았습니다. 저희 방에 이제 가끔 차 마시러 오시고 이런 언론인분들은 보셨겠지만은 저희가 사실 지난 선거 비용도 이십팔억 지출하고 다른 당은 사백억 지출하고 앞으로 이런 양상은 다음 국회의원 선거까지 지속될 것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선거를 이길 수 있는 방식을 고민해왔고, 그래서 에이아이와 완전 자동화의 길로 가자. 극단적인 자동화의 길로 저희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 때도 보면은 저희 후원금 모집 같은 것들 전부 다 카드 결제되고 자동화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수십억 대의 후원금을 모을 수 있었던 겁니다. 사실 그런 것들을 전산화하지 않았다면은 이만 명 가까운 후원자 영수증 발급하는 데만 저희가 거의 몇 달이 걸렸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후원뿐만 아니라 소통 그리고 당무 모든 분야에서 이제 자리하게 할 것이기 때문에 지금 개혁신당 내 프로그래밍 능력을 갖춘 사람이 한 다섯 명 정도가 지금 보유되어 있고요. 지금 저희가 이걸 점진적으로 늘려가지고 저희 당직자 규모 아시겠지만 유급 당직자가 열 명 정도 됩니다. 예, 거의 대부분의 유급 당직자가 이제 그런 프로그래밍 능력이나 에이아이 능력을 보유하게 될 것으로 이제 저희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뭐 이 보통의 벤처기업들이 하는 것처럼 저희가 기획이나 이런 것들에 너무 많은 고민하는 게 아니라 즉각 즉각 실행하는 조직 형태로 이제 바꿔가지고 변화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목표는 어쨌든 구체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에서 어, 교두보를 확보하겠다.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기초의원, 광역의원 선거는 한 삼백만 원 정도 예산이면은 후보가 치를 수 있게 하겠다. 이 말인즉슨 원래 지방선거, 저도 뭐 국민의힘에서 공천 과정을 이끌어보고 했습니다만은 당의 공천에 관해서 지불하는 비용만 해도 수백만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 공천에 뭐 참여하기 위해 가지고 공천 심사 과정에 참여하기 위해서 교통비니 아니면 숙박비니 이런 걸 들여가지고 공천 심사장까지 가는 비용 같은 것도 수반되기 때문에 정치 신인이나 젊은 세대가 참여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과감하게 개혁신당에서는 그런 부분들 다 없애겠습니다. 공천 심사료는 저희가 완전 온라인 공천으로 가가지고 정말 그 온라인 기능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실비 정도, 저는 지금 제 예측으로는 이십만 원대 정도에서 결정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공천 심사 자체가 당의 돈벌이 수단으로 전락하는 것을 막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온라인 공천을 얘기하면서 그 결국에는 지리적인 한계라 이런 것 때문에 직장에 다니는 젊은 세대가 뭐 연차를 내고 공천 과정에 참여해야 된다든지 이런 게 없도록 어, 화상 면접이라는 것들을 확장을 시켜가지고 저희 공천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방선거와 함께 어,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저희 예측으로는 약 십여 곳에서 펼쳐질 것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 어, 계양과 지금 강훈식 비서실장의 아산이 지금 보궐선거 지역으로 선택되었고 선거법 관련 재판 등으로 한 세 곳 정도 저희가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지방자치단체장에 출마하기 위해 가지고 의석을 내려놓는 곳이 여야 공이 아마 좀 있을 거로 봐서 한 열 곳 정도의 보궐선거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저희가 그 중에서 최소한 두세 석 정도를 확보할 수 있도록 저희가 어, 전략지역을 설정해서 어, 조기에 선거 어, 그 구상을 저희가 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 당원 규모가 지금 한 십이만 명 정도 되는데요. 어, 지방선거 전까지 한 이십만 명 정도의 당원 규모를 확충할 수 있도록 저희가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는 저희가 재정 규모가 타당의 한 십분의 일 정도로 저희가, 어, 되게 됩니다. 지금은 타당의 한, 어, 삼십오분의 일 정도 됩니다. 예. 근데 저희가 재정 규모를 확충해가지고 한 십분의 일 정도가 되면 그래도, 어, 될 수 있지 않겠느냐. 왜냐하면 최근에 가입하는 당원들의 당비 납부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은, 어, 당비, 여기가 이십만 명 정도 되면은 당비 납부 비율이나 이런 걸 봤을 때 한 타당의 십분의 일 정도의 재정 규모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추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거 공천의 전략 방향은요. 어쨌든 젊은 인구가 밀집된 지역, 이번에 이준석이라는 후보가 어, 득표했던 것을 보면은, 어, 물론 동탄은 제 지역구이기 때문에 다른 지역보다 상대적으로 많이 득표했지만은 수원 영통 지역이 가장 이제 득표력이 높았습니다. 근데 수원 영통 지역이라는 곳을 저희가 분석해 보면은 그 안에 이제 젊은, 어, 직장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것과 더불어 또 경기도에서는 교육에 관심이 많고 그리고 또 어느 정도는, 어, 이런 아이티나 이공계 출신의 비율이 높은 이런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걸 저희가 면밀히 분석해서 전국의 몇 개 핵심 지역을 설정해서 그곳에서 기초자치단체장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도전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전략 지역이 발굴되면은 거기에 저희가 후보들을 접촉해서 저희가 아마 후보들을 영입하는 단계가 아마 올해 중으로 저희가 아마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그 지역을 중심으로 저희 저변을 넓혀가는, 그러니까 이번에는 어, 교두보를 마련하는, 점을 마련하는 그런 어떤, 어, 선거 전략을 펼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략지역으로 저희가 통계나 이런 것들을 분석해 봤을 때, 어, 결국에는 우리가 알만한, 어, 그런 젊은 세대의 밀집 주거지가 주로 이렇게 저희가 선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한 내부적으로는 한 열두 개 정도까지 정했는데 여기서 한 여덟 개 정도 이렇게, 어, 대충 찍어보자면은 수원, 영통, 화성, 동탄, 파주, 운정 이런 곳들, 실제로 단순히 이준석 득표율이 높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선정한 건 아닙니다. 저희가 봤을 때 정책 면에서 저희가 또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또, 어, 나름, 어, 유권자 구성이나 이런 것을 봤을 때 저희가 공략할 수 있다라고 하는 지적들을 봤고요. 이 외에 나머지 전략 지역들은 기초의원이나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전국 각지의 대학교 인근 지역구는 저희가 득표율이 유의미하게 높습니다. 예, 그래서 대학교가 붙어있는 선거구 같은 경우에는 지난 대선 기준으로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득표율을, 어, 가졌던 그런 동들이 꽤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곳들은 당연히 기초의원 선거에 있어가지고는 전략지역으로 설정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선거를 통해서 저희가 이십팔억밖에 안 되는 비용으로 대선을 치러내면서 그래도 존재감을 가질 수 있었던 거는 우리 전성균 전 최고위원이 주도했던 온라인, 어, 정책 중심의 그런 쇼츠 영상이라는 것들이 주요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저희가 앞으로 에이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적극적인 활용을 통해 가지고 더 저희가, 어, 좀 존재감을 부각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개혁신당 하면은 지금까지 선거 때마다 뭔가 특별한 약간 전략들을 많이, 어, 썼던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어, 다음 지방선거 때는 아마 제가 지난 총선 때 동탄에서 했던 그런 특화 전략 같은 것들은 개혁신당의 모든 후보들이 꼭 이준석이 아니어도, 그리고 그거를, 어, 비싼 돈을 들여서 구현하지 않더라도 거의 자동화에 가깝게 구현할 수 있도록 저희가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권자 특화 선거운동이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앞서 나갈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열 곳의 보궐선거 중에서 두세 곳 정도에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천하람 원내대표를 원내대표직에서 끌어내리고 원내대표에서 원내대변인으로 격하시키는 것이 저희 내부적인 그런 항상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의석수를 확대해서 저희가 원내, 어, 정당으로서 입지를 더 확보하고 정책을 투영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어, 저희 목표고요. 어, 뭐 집중해서 저희가 당선자를 낼 수 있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공천 시스템을 저희가 계속 언급하고 있는데요. 어, 완전히 종이로 오가는 문서가 없도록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이를 통해 가지고 개인정보 보호나 이런 측면에서 저희가 다른 정당보다는 조금 더 진일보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고요. 이렇게 하면 혹자는 이제, 어, 그러면 이런 아이티와 친숙하지 않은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저희가 그런 분들에게는, 어, 조력을 하겠습니다만은 제가 국민의힘에 있을 때도 저희가 기초의원이나 아니면은 지방의원 지원하시는 분들에게 일정한 자격시험을 저희가 두고 요구했던 것처럼, 저는 대한민국에서 이제 공직자로, 선출직 공직자로 일하려고 한다면은 저희가 무슨 대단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시스템에는 충분히 적응할 수 있는 분들을 저희가 공천하겠다, 이런 의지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당연히 그런 시스템 활용에 대해서 안내도 하고 조령을 하겠지만은 이런 것들은 좀 어, 저희 강제적으로 적용을 해나가는 형태로 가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공천심사에도 어느 정도의 에이아이를 도입하겠습니다. 근데 이 에이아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가 어떤 정성적인 부분을 강하게 평가하겠다, 이렇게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봤을 때 꼭 걸러내야 되는 부분에 대한 부분, 뭐 이건 에이아이라고 이름 붙이기도 뭐한데요. 지금까지는 당내에서 공천 기준을 두고 정무적 판단이라는 이유로 사실상 그걸 우회해가지고 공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어떤 특정 범죄에 대해서 공천 배제를 지정해놓고도 의결로 회피할 수 있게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아예 시스템적으로 이게 차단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저희가 국민들께 공언한 윤리 기준이라든지 아니면 공언한 저희의 공천 기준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기계가 먼저 필터링 해가지고 그런 부분은 예외가 없이 하게 해서, 어, 그런 윤리 기준이나 이런 것에 대한 신뢰를 더 확보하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 저희가 또 다 온라인상으로 공천하다 보니까 나중에 공천 시점이 되면은 언론에도 저희가 또 통계 같은 것들도 즉각적으로 아마 제시해 드릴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평균 출마자 연령대라든지 아니면 이런 통계들은 저희가 어쩌면 실시간으로 또 이렇게 언론에 바로 공개할 수 있도록 따로 페이지를 마련할지도 모르고요. 그래서 저희가 정치를 투명하게 하는 것에 최고의 가치를 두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것도 로드맵을 두고 저희가 지금 이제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팔월부터 십일월까지 저희가 이 공천 관련된 시스템 구축을 마칠 것이고요. 어, 일반적인 당과는 다르게 저희는 십이월부터, 올해 십이월부터 공천 신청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럼 지방선거를 육 개월 앞두고 공천 신청을 받아가지고, 어, 바로 저희가 그 심사에서 일월부터는 공천 결과를 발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치 신인도 아무리 마-, 좀 많이 참여할 것이고, 그리고 또 정치에 있어서 저희가 노하우를 전수하고 이렇게 해야 될 것도 많은데, 그런 것들을 젊은 세대가 빠르게 습득할 수 있도록 또 일월, 이월 기간 동안에 저희가 습득할 수 있게 하고, 나중에 선거에 가서는 저희가 중간 평가를 해가지고 당선 가능성이 보이는 지역들에는 저희 지도부를 포함해서 총력 지원을 통해 가지고 당선자를 만들어내는 방식으로 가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 원내 정당 중에서 지방선거에 대한 비전을 가장 먼저 구체화하는 정당은 아마 개혁신당이 될 것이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뭐 당원과의 소통이나 이런 것들을 어, 저희가 이제 앱도 개발하고 있고, 어, 이런 것들은 아마 흔히 있는 그냥 일반 정당의 앱들의 기능들은 다 가지고 있겠지만은 저희가 뭐 훨씬 어, 진일보한 기능들을 그 안에 추가해 넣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게 말에 그치지 않도록 실물로 저희가 아마 이거는 한 빠르면 한 달 안에 공개를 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언론 관계자분들께도 저희가 언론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 가지고 언론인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따로 쓸 수 있는 개혁신당 언론 앱을 저희가 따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당에서 나오는 많은 메시지들을 통합해서 관리하고, 그리고 또 저희 당내에 연락을 취할 때, 어, 그렇게 남겨주시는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즉각적으로 자료나 이런 걸로 응대할 수 있게 저희가 아, 이것도 에이아이 시스템 기반으로 구축할 테니까요. 어, 이거는 실물을 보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어, 뭐 나머지 저희가 군소정당이기 때문에 결국 에이아이와 데이터의 활용성을 최대한 극대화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어, 결국에는 저희가 당직자가 열 명 남짓이지만은 저희가 거의 제 경험상, 어, 국민의힘의 이백 명의 당직자보다도 훨씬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도록 구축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리고 이미 좀 들어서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어, 지금까지 공보 관련해 가지고 저희가 인력 확충이 좀 필요했는데 아무래도 어, 언론인들이 익히 알고 있을 만한 인사들을 저희가 영입해가지고 아마 그런 부분은 또 직접 소통도 강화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책적으로는 저희는 이제 보수와 진보를 갈라서 선거를 치르는 것은 아마, 어, 지난 대선으로 끝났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보수 세력의 어쨌든 두 번의 탄핵으로 인한 그런 전략적 무능과 그리고, 어, 윤리적, 어, 실망감 이런 것들이 저는 보수 세력에 대한 기대감을 상당히 저하시켰다라고 보고 있고, 다음 지방선거 때쯤에는 보수든 진보든 대안 경쟁을 많이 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대선 말미에도 이런 기조를 좀 얘기 많이 했지만은 저희는 지방선거를 앞두고는 에이아이에서 비롯된 대량 실업 문제가 대두될 것이라고 지금 보고 이에 대한 해법을 내는 것을 중요하게 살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지금 유월부터 팔월까지 프로그래머의 삶으로 돌아와가지고 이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코딩을 하고 있는데, 저도 솔직히 프로그래밍을 공부를 못했던 것도 아니고 잘 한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이제 정치 그만두면은 그 영역에서 돈 벌어먹고 못 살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를 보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저가, 제가 느끼는 부담감도 이 정도인데 지금 취업 전선에 뛰어드는 젊은 세대, 그리고 또, 어, 재취업이나 아니면 이직을 생각하는 젊은 세대가 갖는 부담은 더 클 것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처와 재교육 방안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대안을 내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국민연금과 건강보험에 대한 재설계는 개혁신당이 계속 선명하게 내세우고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언론인들 다 기억하시겠지만은 올 초에 모수조정이라는 것으로 이게 뭐 몇십 년 만에 개혁이라고 엄청나게 포장했지만은 사실 노무현 대통령께서 더 내고 덜 받는 개혁을 화끈하게 하셨던 그 모수조정에 비해서도 한참 뒤떨어지는 모수조정이었습니다. 더 내고 더 받기라는 거로 지금 기성세대가 더 받고 나중에까지 젊은 세대가 더 내는, 이거는 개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개혁신당은 선명한 입장을 가지고 항상 알리겠다. 그리고 뭐 이주영 의원님이 여기에 대해서 많은 관심 가지고 계신 것도 있지만 건강보험은 지금 어떻게 저희가 설명한다 하더라도 파산 직전까지 이르게 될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 내에서. 그래서 대선 토론에서도 제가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다뤘었는데요. 지방선거를 앞두고도 이런 부분 저희가 이슈하는 것이 저희 정책적 주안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결국에는 증세 담론에 대해 가지고 저는 굉장히 저희가 부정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는 것은 이미 주지의 사실일 텐데요. 이재명 정부와의 가장 선명한 대립각은 이 증세 반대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부동산 그리고 증권 거래세 등등에 있어가지고 사실 부동산은 공시지가 현실화를 시도한다고 이제 최근에 간보기를 한 것만 봐도 저는 부동산 증세의 가능성이 어, 엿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지적할 것이고요. 그리고 또 증권거래세는 뭐 금투세가 폐지되면서 당연히 어, 증권거래세가 회복되는 것은 일정 부분은 가능하다 보지만은 저는 그 이상의 어떤 그 증세나 이런 것들, 대주주 기준 조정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 가지고는 아주 선명한 반대 입장을 가지고 가면서 국민들의 세부담, 저희 가처분 소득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지금 일반 젊은 세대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어, 국민연금과 그리고 아까 사 대 보험료, 거기다가 그 주택담보대출을 갚고 나면은 가계의 가처분 소득이라는 것이 거의 남아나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대선에서 저희가 뭐 아이가 있는 집에는 거치 기간을 두고 주택담보대출을 상환할 수 있게 하자든지 계속 그런 부분에 주안점을 뒀던 것처럼 실제로 소비 쿠폰 얼마 뿌린다고 이게 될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저희는 앞으로 계속 쿠주성이라는 말을 쓸 겁니다. 예, 이 소주성이라는 문재인 정부의 정책이 그 당시에는 굉장히 우격다짐으로 자기들이 경제를 잘하는 양 남을 가르치듯이 얘기했지만은 물가만 올리고 결국에는 끝났던 것처럼 쿠주성은 그것보다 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이번 달 소비자 물가 인상폭이 상당하다고 되어 있고 특히 어, 식자재 아니면 식료품 물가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영향을 받는다고 하는 것처럼 저는 쿠주성에 대해 가지고는 개혁신당이 끝없이 지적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관심이 많으실 저희 노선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 저희가 창당 이후로부터 계속 듣는 말입니다. 연대할 거냐, 합당할 거냐, 누가 오면 연대할 수 있냐, 누가 오면 합당할 수 있느냐, 예, 뭐 이런 것들을 하는데, 저희가 어, 지난 대선 때 이런 질문 받을 때마다 뭐 저랑 소통하신 언론인들은 알겠지만은, 어, 제가 대선 때 차라리 연대하고 단일화할 거면 이기는 단일화를 하지 왜 내가 지는 단일화 합니까? 이렇게 얘기하면서 반농담적으로 차라리 이재명 후보랑 할까요? 이런 얘기도 하게 됐는데요. 저는 지금 시점에서 현실적인 이유로 이기기 위한 단일화도 아니고 저는 연대도 아니고 국민의힘과의 단일화를 하기에는 국민의힘이 너무 멀리 가고 있다. 이 부분 아까 천하람 대표도 그런 식으로 얘기했지만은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조금 여기서 심화해가지고 열어놓을 수 있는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국민의힘 내에서 만약에 개혁적인 움직임을 가진 세력이 어, 조금 용기 있는 행동을 할 의사가 있다고 한다면은 그와는 함께할 생각이 있습니다. 예. 이거는 기존의 입장에서 좀 더 심화해서 이제 구체화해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저는 국민의힘은 지금 심리적 분당 상태에 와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랬을 때 만약에 지금까지는 국민의힘이라는 그 큰 덩어리에 안주하고 싶은 생각이 많았겠지만은 이제 지방선거를 앞두고 현실적으로 광역단체장에 출마해야 될 인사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이번 전당대회 결과를 통해 가지고 도저히 본인들이 이 안에서 역할과 공간이 없다고 생각하는 인사들이 만약에 어떤 적극적인 다른 행동을 하겠다고 했을 때는 그들과 소통하고 어떤 의지를 가진 것인지 의사를 교환하고 경우에 따라 같이 행동할 수도 있다. 이런 말씀까지는 드리겠습니다. 뭐 언론에 어, 조금씩 그런 의지를 가진 분들이 얘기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쪽과의 대화까지 차단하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명확한 것은 계엄과 지금까지의 그 보수 진영의 음모론, 부정선거 이런 것들과 근절하지 못하는 세력과의 대화는 지금까지처럼 없을 것이다. 이거는 저희 확고한 원칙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어, 저희의 도전이라고 하는 것은 어, 작지만은 저희가 에이아이 자동화 전략을 통해 가지고 어, 거대 양당을 뛰어넘겠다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는 전략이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어, 옛날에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그런 말을 한 게 있습니다. 어, 이게 마크 트웨인이 했다고도 알려진 말인데 그거는 원전이 확인 안 되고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어디 가서 연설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 그 어떤 싸움이 났을 때 그 싸우는 개의 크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어, 개가 싸울 때 그 안에 있는 싸움의 의지가 얼마나 큰지가 중요한 것이다. 이런 말을 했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큰 덩어리랑 싸운다고 해가지고 한 번도 위축된 적이 없습니다. 예, 저희가 총선, 대선 치를 때 얼마나 많은 회유와 압박을 당했겠습니까? 그런데 호사가들의 예측과는 다르게 항상 완주해냈고 이번 지방선거도 저희가 하나의 이정표를 세우는 결과를 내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는 길이 어렵긴 하겠지만은 항상 많은 애정으로 비판과 그리고 조언해 주시고, 어, 그를 통해서 저희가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